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돼지 간장불고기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고기는 돼지 앞다리살인데요. 한 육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생고기입니다. 냉동보다 생고기를 권장합니다. 생고기 하면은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맛있거든요. 냉동은 좀 퍽퍽할 수 있기 때문에 생고기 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갈 야채는 간단합니다. 양파하고 당근하고 대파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 양념 재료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세요. 저 고기 밑간 해줍니다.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맛술 두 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생강청입니다. 생강청 두 스푼 들어갈게요. 마늘도 두 스푼입니다. 매실 크게 한 스푼 들어갈게요. 간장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들어갑니다. 후추 넣어줄게요. 올리고당 두 스푼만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밑간, 조물조물 밑간 좀 해줍니다. 음, 생강청이 들어가가지고 생강향이 싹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서 밑간 좀 해놓고 야채 손질할게요. 양파 한 개 썰어서 넣어줍니다. 썰은 양파 넣어줄게요. 당근 약간 반달썰기 해서 넣어줄게요. 당근 다 넣어줍니다. 뿌리 어서썰기 해주세요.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만 넣어줍니다. 올리고당 한 스푼만 더 넣어줄게요. 참기름 넣어줍니다. 고기하고 조물조물 같이 섞어서 주물러 주세요.
음, 맛있는 향이 싹 올라옵니다. 자, 돼지 간장 불고기 양념이 끝났습니다. 소분해두고 먹을 만큼만 제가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고 볶아보도록 할게요. 지글지글 국물이 하나도 없이 바삭하게 볶아주세요. 볶으시다가 중간에 맛을 한번 보고 조금 싱겁다 하면 입맛에 맞게끔 취향껏 간장 조금 더 넣으시고 올리고당 조금 더 넣으시고 해가지고 조절하시면 됩니다. 거의 다 볶아졌는데 마지막으로 참기름 좀 둘러주시고요. 또 굵게 솔솔 뿌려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돼지고기 간장불고기가 완성입니다. 맛있게 한 접시 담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쫀득하면서도 아주 고소한 돼지 간장불고기 완성입니다. 꼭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